혹시 베이스어스라는 브랜드 알고 계신가요? 베이스어스는 말 그대로 중국의 전자제품 제조기업인데요. 최근 알리익스프레스로 직구가 보편화됨에 따라 인지도가 상승한 브랜드입니다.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로 샤오미에 못지않게 유명한 데다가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사람들에게 많이 주목받는 베이스어스입니다. 오늘은 운전 중에 갑작스러운 사고나 폭설, 배터리 방전 등 예기치 못한 일들을 대비할 수 있는 베이스어스의 차량용품 소개해드릴게요. 차량용 점프 스타터 12,000mAh의 대용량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1회 완충 시 최대 50번 이상 차량 시동 사용이 가능한 이 제품은 0.05mAh의 낮은 전력으로 1년간 85%의 배터리를 최대 출력으로 유지할 수 있어 1년 동안 충전하는 것을 깜빡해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Type-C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여 휴대폰, 일부 노트북 등을 충전하여 쓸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비행기를 탈 때 들고 탈 수 있다는 점인데요. 470g 밖에 안 하는 가벼운 무게, 그리고 간단한 사용 방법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3초간 누르면 플래시 기능을 켜거나 끌 수 있는데요. 플래시가 켜져 있을 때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일반 조명 모드, SOS 모드, 점멸 모드로 전환할 수 있고 이 제품은 가솔린 차량과 디젤 차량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 무선 에어펌프 2400mAh 강력한 대용량 리튬 배터리 탑재로 기존 시거잭을 연결을 통해 사용했던 에어펌프는 잊어버리세요. 이 제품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무선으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에어 노즐 부분에 스마트 감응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타이어에 연결하는 순간 자동으로 공기압을 측정합니다. 단, 주입하기 전에 정확한 공기압을 확인하고 사용하세요. 표준으로 설정하거나 수동으로 원하는 타이어 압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중 열 발산으로 기기 사용 시에 온도가 높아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LED 조명이 있어 밤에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색상은 블랙, 그레이 총 두 가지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고 원터치 버튼 방식으로 노즐과 타이어를 계속 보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일정한 양의 공기가 주입되면 알아서 자동으로 멈추기 때문에 타이어가 터질 일은 없겠죠? 와이어 재생기. 자동차를 오래 몰아보신 분들이라면 어느 날부터 와이퍼 작동 시에 드르륵 하는 앞유리와 와이퍼 사이에 마찰음을 들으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와이퍼를 교체하기 애매한 상황이신 분들 이 제품 주목하세요. 바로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된 이 제품은 와이퍼 재생기인데요. 말 그대로 오랜 사용으로 마모된 와이퍼의 고무 부분을 수리하는 제품입니다. 색상은 실버, 그레이 총 두 가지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고 이 제품의 양쪽 홈을 보면 한쪽은 러프 타입, 다른 한쪽은 파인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베이스어스 제품으로 와이퍼를 매끄럽고 균일하게 닦아 청결하게 유지하세요. 차량용 비상 탈출 망치 약 1만원대의 가격으로 형성된 이 제품은 2in1 기능으로 비상용 탈출 망치와 안전벨트 절단기가 들어있습니다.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의 사이즈로 휴대하기 간편한 데다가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되어 있어 튼튼합니다. 색상은 블랙, 실버, 레드 총 3가지 색상이 있으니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될 거예요. 물속에서도 사용 가능한 이 제품, 기계식 창 깨는 원리를 활용해서 유리창을 물속에서도 쉽게 깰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회용품이 아니기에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사고 날지 모르는 상황에 대비하면 좋을 제품이겠죠? 차량용 스마트폰 거치대 all metal 소재로 되어 있는 이 제품은 원형 송풍구 맞춤 설계에 최적화된 차량용 거치대입니다. 색상은 블랙, 다크 그레이 총 두 가지 색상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의 무게는 130g 밖에 안 되는 가벼운 무게로 타사 제품들과 다르게 흔들림 없는 삼각형 구조로 소음 없이 튼튼하게 거치할 수 있는데요. 이전 모델과 다르게 업그레이드된 삼각형 구조로 고정력과 지지력을 강화했고 과속 방지턱, 급커브, 비포장 도로에서도 문제없습니다. 360도 회전 거치 조절 기능도 있어 보다 편리합니다. 차량용 청소기. 아직도 낮은 퀄리티의 차량용 청소기를 사용하시나요? 이 제품은 Type-C 충전 포트로 구성되어 있고 15,000파스칼 터보차저 흡입 블레이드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무게는 약 700g 밖에 되지 않습니다. 70ml의 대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먼지들이 흡입 가능하고 회전 분리 방식으로 쉽게 분해 및 조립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써보시면 삶의 질이 달라질 겁니다. 3초 동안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 자동차 틈새를 선명하게 밝혀 어두운 환경에서도 조명이 있기 때문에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청소를 도와줄 수 있는 흡입 강도 조절 시스템이 있고 장착 and 분리가 가능한 두 가지 타입 노즐로 손이 닿지 않는 구석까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겠죠? 차량용 고압 세척기 리튬 배터리로 충전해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바로 베이스어스 휴대용 차량 고압 세척기입니다. 양동이에 물을 담아 호스로 연결하여 사용하는 방식으로 수도꼭지가 없는 곳에서도 정말 유용하게 물 청소하기 좋은 세차 물총입니다. 후면에는 분리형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으며 왼쪽으로 돌려서 분리하고 Type-C 케이블로 간편하게 충전해서 장착하면 됩니다. 고속 충전을 위해 18,650 리튬 배터리 4개가 장착되어 있으며 세차건 끝부분에 실시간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5가지 방식의 노즐로 돌리기만 하면 물 분사 패턴을 바꿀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맞춰 분사 방식을 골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인체공학적 그립 및 1.3kg 밖에 되지 않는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무리가 없습니다. IPX 4등급의 생활 방수도 지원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한 사용과 누수로 인한 배터리 손상을 방지할 수 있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제품 찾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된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